자, 오늘은 느헤미야서 10장을 읽었습니다. 자, 우린 10장, 우린 9장에서 백성들이 다 모여 예레미야의, 자, 에스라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고 그 말씀을 듣고 해설을 해주고, 그래서 그들이 다 아멘 아멘 하면서 그 말씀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들이 절기를 지켰고, 그리고 7월 24일에 모여가지고 그들은 통곡하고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이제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하면서 전부 다 사인을 해요. 전부 다 사인, 인봉을 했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인봉한 사람들이 이름이 쭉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사장, 레위지파, 그리고 백성의 우두머리들, 이런 사람들이 와서 전부 다 이렇게 기록을 남기게 되어지죠. 물론 이제 이후에 이제 백성들도 있었겠지만은 이 백성들의 이름은 다 못했고, 하여튼 백성의 두목들, 우두머리들, 이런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전부 다 사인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그들은 이제 마음의 결단을 하게 되죠. 결단을 하면서 자기들이 한 얘기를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과 규명과 율례를 지켜서 행하겠습니다. 그죠? 29절에 보니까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죠. 자, 이렇게 하는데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저주로, 여기 저주로 맹세하기로 그랬어요. 이 29절에 보면 그들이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그렇죠? 예, 여기는 이제 이렇게 하면 저주를 받겠다, 이런 얘기죠. 예, 그러니까 조금도 빈틈없이 아주 그냥 철저하게 우리는 이 말씀을 그대로 지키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이걸 지키지 않으면 우리는 저주를 받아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것이 복받아라 그래도 아멘, 저주받아라 해도 아멘, 모두가 다 아멘이 돼야 돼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모두가 다 아멘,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이 그래서 우리 안에 이루어지도록 우리는 그렇게 믿음을 갖고 나아가야 합니다. 자, 이 사람들이 결심한 게 뭐예요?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겠습니다. 그죠? 하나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제일 먼저 할 것이 뭐냐면 우리 딸들을 저들에게 주지 않고 저들의 딸도 데려오지 않을 것이고 하는 그들과 교제하지 않겠습니다 하는 것이 제일 먼저 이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들과 통혼을 많이 했거든요. 이거 다 끊어버리고 이제는 그들과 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안식일을 우리는 잘 지키겠습니다. 안식일에 우리 물건 팔거나 사거나 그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안식년을 지키겠습니다. 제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빛을 탕감하리라고 했습니다. 그죠? 이렇게 하고 해마다 각기 세겔의 3분의 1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우리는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진설병과 또 소제와 번제와 안식일에 초하루 절기에 쓸 모든 성물들, 속죄제 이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우리는 말씀대로, 모든 말씀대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겠습니다 하는 거죠. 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집에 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제단에 사르게 하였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번제를 드려야 하잖아요. 그렇죠? 번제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려면 나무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이런 것까지도 이제 막 다 하나님 앞에 드려서 하나님의 제단에 제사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부족함이 없도록 나무 또 곡식, 소제 드릴 거 이런 거 전부 다 우리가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는 이제 35절에 하면 만물, 첫 열매, 이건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예. 뭐 보니까 우리의 맏아들, 가축의 처음 난 소, 양, 뭐 이런 거 처음 난 것 전부 다 하나님 앞에 드려서 제사장들에게 주겠습니다. 처음 익은 밀가, 밀의 가루, 거제물, 각종 과목의 열매, 새 포도주와 기름 이런 거 다 하여튼 우린 처음 것은 전부 다 하나님 앞에 드려서 그 제사장들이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고, 또 여기 뭐라 해서 우리 산물의 11조를 레위지파에게 주겠습니다. 레위지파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이제 11조를 드리도록 했거든요. 를 가지고 사용하게 했거든요. 그래서 이 11조를 드려서 레위지파 사람들이 먹고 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왜 11조를 레위지파에게 줬어요? 바로 그 사람들에게 산업을 주지라 했잖아요. 그래서 이들의 산업은 여호와가 산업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에서 나오는 것을 먹고 살 수 있도록 한 것이 레위지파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레위지파 사람들에게 11조를 드리고 그 다음에 그 11조에서 또 11조를 또 떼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바쳐진 11조 속에서 또 10분의 1을 떼서 이건 하나님의 성전 곳간에 두었다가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은 구제 그러다가 사용하는 것이 11조의 11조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그랬죠. 38절 보니까 레위 사람들이 11조를 받을 때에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요, 레위 사람들은 그 11조의 10분의 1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곳간에 여러 방에 뒀다. 11조에서 또 11조를 떼서 이걸 하나님의 곳간에다 다 채워 놓았다가 이것이 이제 필요할 때 사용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 전에 창고가 비어지지 않도록 늘 하겠습니다. 그렇죠? 39절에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그릇들을 두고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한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이게 하나님의 전에 있는 모든 것들이 그 방들을 비워놓지 않고 모든 방들이 다 필요한 것들을 전부 다 채워서 하나님의 교회 성전이 풍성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그냥 맹세를 하는 거예요. 이게 저주의 맹세였어요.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저주를 받아도 됩니다. 이런 아주 저주의 맹세를 했어요. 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제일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들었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에스라가 율법을 낭독하고 율법을 전했기 때문에 그들이 그 말씀을 듣고 그렇게 하겠다라는 결심이 생긴 거거든요. 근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그러면 내 생각과 내가 뭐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죠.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하는 것이고 하지 말라면 하지 않는 것이고, 그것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그 말씀을 공급받아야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날마다 말씀을 듣고 날마다 말씀을 보고 날마다 오늘 또 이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 하는 이런 결단을 가지고 걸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우리는 그런 얘기를 해요. 왜 일찍이 우리나라에 도마가 왔는데 도마가 와서도 왜 흔적이 없습니까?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뒤로 계속해서 율법이 전해지고 말씀이 전해져야 그대로 우리 민족들이 그 말씀대로 살아갈 텐데 말씀이 계속 전달되지 못했어요. 도마가 1차 전도 때에는 예수님을 믿으라고 하는 것밖에 얘기를 안 했거든요. 믿어야, 왜? 자기 생애 안에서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 성경을 갖다 주거나 또 그 말씀 가지고 살아라 이렇게 하지 않고 그저 예수 믿으라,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것만 전하고 갔기 때문에 말씀이 공급이 되어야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이걸 아는데 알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우리 민족은 옛날 천손민족이라서 옛날부터 내려왔던 그 토라적인 생활, 레위기와 신명기 법전에 있는 그런 삶을 우리들의 삶 속에서 그대로 적용하고 살았어요. 예, 그래서 우리 나라도 왜 이 고궁이나 어떤 큰 곳에 가면 홍살문 있잖아요. 홍살문. 이것도 뭐예요? 붉은 무늬거든요. 좌우 인방에 피를 발랐던 그 풍습을 오늘 우리가 좋은 곳에다 다 세워서 귀신이 들어오지 말아라, 이렇게 달아놨거든요. 이게 홍살문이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우리 민족 속에 그대로 녹아 있어요. 뭐 정월 달에 뭐 팥죽 갖다 이렇게 더 뿌린다든지 이런 게 전부 다 한 거예요. 뭐 붉은 황토를 갖다가 뿌리고 또 우리나라 사람들의 이 발자취를 쭉 보면요, 무덤을 보면 알잖아요. 무덤을 보면. 근데 무덤에 붉은 황토가 들어가 있으면 우리 민족이에요. 우리 민족이 걸어온 발자취를 볼 수 있어요. 이게 뭐냐? 붉은 황토를 갖다 뿌리는 것은 예수님의 보혈을 상징한 거거든요. 그래서 죽은 사람한테도 예수님의 보혈을 뿌려놓고 했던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나무 끝에 있는 과일 열매 따지 말아라. 발목통에 있는 거 비지 말고 이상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내버려둬라 하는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은 전부 다 레위기 신명기 법전에 있는 삶을 그대로 살아왔지만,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주님에 대한 말씀이 계속해서 이어져 왔다면, 그러면 우리 민족은 정말 이 교회가 더욱 번창했을 건데 그렇지 못했다는 사실이죠. 그러다가 나중에 불교가 들어오고 이런 문제들이 생겨지니까 이런 모든 게 다 끊어져 버리고 전부 그것이 미신화가 되어버리고, 그래서 또 선교사들이 와서 그 미신이야 다 없애버려, 전부 다 없애버려 하고 다 없애버리고 끊어버렸거든요. 이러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 있냐고, 표적이 뭐 있냐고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말씀을 들어야 되고 말씀을 읽어야 되고 말씀을 우리가 깨닫도록 우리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또 그런데 이 말씀을 또 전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전해주는 사람. 물론 우리가 이제 읽으면서 뭐 우리가 알지만, 그러나 이 말씀을 나 혼자 읽을 때하고 같이 읽을 때하고는 또 달라요. 또 이 말씀을 풀어주고 강론해 줄 수 있는 에스라 같은 사람이 필요해요. 오늘 우리들은 각자 각자 세상에 나가서 이 말씀을 풀어주고 또 그들에게 가르쳐줘야 할 의무가 또한 우리에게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열방을 향하여, 세상을 향하여 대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우리들 자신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되고 늘 들어야 돼요. 그래서 옛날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어린아이한테도 배울 것이 있다고. 우리는 누구 하전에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그 말씀을 우리는 들어야 되고 또 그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걸어가야 되겠다. 이런 결단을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축복을 받으라도 아멘, 저주를 받아도 아멘이에요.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나와가지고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각각 6지파씩 세웠잖아요. 그래서 가운 앞에 서서 이제 제사장이 율법을 낭독하면 저 그리심산에 있는 사람들은 축복받아라 그러면 아멘 아멘 그러고, 또 이렇게 할 때 저주를 받아라 그러면 에발산에 있는 사람들이 아멘 아멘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축복도 아멘, 저주도 아멘. 근데 중요한 게요, 이 율법을 다 낭독하고 난 다음에 뭐라고 하셨냐면, 저 그리심산 복받으라는 거 아멘 그쪽으로 가서 뭐 해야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리심산에 나무도 있고 골짜기도 있고 아주 쉴 수 있는 좋은 곳인데 하나님이 거기 가지 말고 에발산으로 가라 그랬어요. 에발산, 저주받으라는 그 산. 근데 거기 나무도 없고요, 아무것도 없어요. 물건 먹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 민둥산으로 가래요. 거기 가서 하나님의 말씀의 비를 만들어 돌배에다가 말씀을 기록하고 거기서 너희들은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래요. 아, 이게 말이 안 맞잖아요. 아, 이왕이면 그늘 속에서 물도 있고 좋은 곳에 가서 쉬고 좀 쉬어라, 이제 내가 수고했으니까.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에발산에 가가지고 먹고 마시고 거기서 즐거워하라. 이게 안 맞아. 아무것도 없는 나무도 없고 그늘도 없는 그곳에 가서 하라는 것. 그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그리심산에는요 부족함이 없어요. 다 있어요. 다 있으니까 하나님 찾을까요? 안 찾을까요?
예, 하나님 안 찾아. 근데 들어가야 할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까, 가나안 땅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까 얼마나 복된 땅입니까? 그러나 이 복된 땅은 땅 자체가 복된 게 아닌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그 땅은 거민을 삼키는 땅이라고 그랬어요. 삭막한 땅이라고. 예? 험악한 땅이라고 12 정탐꾼이 갔다 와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 땅은 그런 땅이에요. 그러니 거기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꼭 뭐와 같은 에발산과 같다. 에발산. 근데 에발산에서 하나님이 뭐라 해요? 거기서 말씀의 비를 세우고 제단을 쌓고 거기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고 또 거기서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라고. 이 안 맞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그 에발산이 바로 앞으로 들어가야 살아야 할 가나안 땅과 똑같은 거예요. 자, 거기에 가야 되는데 그럼 왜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냐? 젖과 꿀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 젖과 꿀이지 땅이 젖과 꿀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젖과 꿀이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앞에 있으면 그런 황무지 같은 땅, 에발산 같은 그런 땅에 하나님 어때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과 늘 덮어주실 것이고 하나님 그 땅을 풍요케 만들어 주실 거고 그 땅이 복되게 해서 풍성하게 만들어 주실 거라 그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버리면 아무리 그리심산 같은 산도 하나님 황폐하게 될 거예요. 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거기 가서 나 안 찾으면 이게 다 죽어. 먹을 게 없어. 아무것도 없어. 이게 나 찾아야 돼. 그럼 말씀 위에 비를 세우고 제단 쌓고 거기서 먹고 마셔. 다시 내 앞에서 먹고 마시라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게 오늘 우리들의 삶이 아무리 세상에 풍요롭고 좋으니까 야 이제 됐다. 나 창고를 크게 짓고 여기다가 몇 년 먹을 거 다 쌓아놔서 내 영혼아 즐거워하자. 이러면 망하는 거지. 이러면. 하나님이 없으니까 망하는 거예요. 그러나 아무것도 없어. 빈털털이야. 아무것도 없어. 그렇지만 누구 있으면, 하나님만 있으면 젖과 꿀이 나한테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다음에 하나님이 뭐 만나를 날마다 주시는 거지 뭐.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걸 다 공급해 주신단 말이에요. 없으면 까마귀를 통해서 갖다 먹을 거 줄 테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에발산에 가서 있으라는 거예요. 에발산에 가서. 이게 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듣고 깨달을 때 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말씀을 떠나면 안 됩니다. 한 시간, 한순간도 말씀을 떠나서 내 생각과 내 판단대로 걸어가면 그 땅이 에발산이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러나 에발산 같은 곳에도 늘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시고 즐기면 그러면 그 땅의 산물이 풍성해져서 풍요로워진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바꿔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 모든 근원은 하나님께 있으니까. 그래서 에스겔서에도 보니까 그렇죠. 예, 하나님의 보좌에서부터 물이 퐁퐁퐁퐁 쏟아가지고 그 문지방을 지나서 그 흘러서 보니까 그것이 처음에는 발목에 달 만큼, 그 다음에 허리에 달 만큼, 그 다음에는 목에 달 만큼, 나중에는 헤엄칠 만큼, 그리고 그 주변에 생명수, 생명나무들이 열매가 쫙 열리는 그런 땅이 됐잖아요. 이게 뭐예요? 바로 하나님이 생명의 물, 근원이 되시고 젖과 꿀이 되시고 모든 것이 되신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그래서 그 젖과 꿀 되시는 하나님 내버리고 샘 같은 하나님 버리고 터진 웅덩이, 예?
아멘.
터진 웅덩이 차지해버리고 거기서 뭐 많이 있다고 물 터진 웅덩이에 물이 가득 찼으면 뭐래요? 그 물 소용없어요. 나중에 다 날아가고 썩어버려. 샘은 비록 조그매 이만큼 있을지라도 물은 계속 샘물이 올라와. 할렐루야. 거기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샘물이 조그맣다고 버리고 큰 터진 웅덩이, 야 여기 물 많으니까 여기 살자. 그건 망하는 거지. 그죠? 예, 그리심산은 데만 있으면 하나님 필요 없어. 그러니까 망하는 것이고, 에발산 거기는 하나님만이 아무것도 없어. 하나님 없으면 하루도 못 살아. 우리는 하루도 주님과 떠나서는 못 살고 한순간도 하나님 없이는 못 살겠습니다. 하나님 붙잡고 일해야 돼요.
아멘.
그래서 오늘 10장의 느헤미야에서 이를 이렇게 결단을 하고 하나님 뜻대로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할 수 있었던 것은 뭐냐? 하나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예, 하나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됐던 것입니다.
아멘.
그래요. 오늘도 말씀 들었으니까 오늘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 살든지 죽든지 나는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으로 인해 나는 풍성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하면서 오늘도 복되게 아름답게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